사사기 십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읽어드리겠습니다. <coughs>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니라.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예, 반갑습니다. 예, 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어, 특별히 이번 주 한 주간에 예, 비도 많이 내리고 또 날씨가 많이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가 이천이십일 년 예, 팔월도 예, 마지막 주, 마지막 토요일, 마지막 주말인데요. 어, 날씨가 또 선선해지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새로운 계절을 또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또 선선한 날씨 가운데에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사기서 십 장 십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전형적인 사사기서의 구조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있고 또 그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민족을 도구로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고통 가운데에 놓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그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민족이 오늘 읽은 말씀 이전에 어제, 어제 본문이었죠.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 나오는 블레셋과 암몬 민족입니다. 그런 고통 가운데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본문의 시작인 십 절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자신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였다라고 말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승승장구하고 그곳을 차지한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사사기 시대에 그들을 특별하게 만드신 하나님을 배반하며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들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이내 그들은 고통 가운데에 놓이게 되고요. 그제서야 하나님께 범죄했음을 깨닫고 그들에게 임한 고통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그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다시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그렇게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반응이 그렇게 호의적이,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한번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심지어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반복된 배반과 우상숭배에 그들을 포기한 것과 같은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지 않을 것이며 그들이 택한 신들에게 구원해달라고 요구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행하는 하나님을 향한 배반, 그리고 그에 따른 심판, 그리고 그제서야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자신의 잘못을 빌고 또 용서를 구하는 이러한 패턴은 너무나서, 너무나도 사실은 익숙해서 전혀 새롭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반복적인 모습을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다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이 이루어지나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신 이 말씀을 실천하여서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암몬과 블레셋에게 아주 멸망해버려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아예 지구상에서 사라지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뒤에 내용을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반복해서 저지르는 이스라엘 백성의 배반과 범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사를 보내셔서 다른 민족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민족에게 멸망하도록 예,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반복해서 이루어지는 죄악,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해서일까요? 예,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사랑스러워서일까요? 그것은 더욱 아닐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전혀 특별할 것이 없는 죄로 가득한 백성입니다. 그들이 특별한 민족이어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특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한 것이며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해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신이 하신 약속을 버리지 않으시며 하나님께서 한 번 택한 자녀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반복되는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십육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는 행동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회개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회개와 부르짖음은 단지 예, 임시 방편적이고 표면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회개에는 진정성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신들이 처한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을 반복적으로 이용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일시적인 고통이 떠난 이후에는 또다시 하나님을 배반하며 하나님을 떠나며 하나님이 아닌 또 다른 신, 우상들을 섬기는 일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회개는 진정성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그들을 계속해서 용서해 주십니다. 그런 신실한 분이 바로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역시 이스라엘 백성과 마찬가지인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도 죄를 짓고 또 회개를 반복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 우리는 우리 나름에는 진정성 있는 회개를 했다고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코 우리는 다시 죄를 짓지 않는 그런 회개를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회개가 무색하게도 우리는 반복해서 하나님께 범죄하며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 우리가 다시 범죄하지 않는 그런 회개를 할 수 있다라면은 어떨까요? 만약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 회개한 죄를 다시 범하지 않는 그런 흠이 없는 사람이 된다라면은 우리에게는 결코 예수님이 필요 없게 됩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의 회개로 인해서 우리가 흠이 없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반복해서 죄를 짓지만 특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짓는 죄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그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해 주셨고 성령께서 그 죄를 계속해서 생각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그 죄악들을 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죄를 신실하게 용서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가 아무리 악하고 구제불능일지라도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신실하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죄를 짓고 또 그 죄를 짓는 회개를 하지만 여전히 반복된 죄 가운데에 머물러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반복된 죄 가운데서도 우리가 드리는 회개가 유의미한 것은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보여주었듯이 인격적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며 용서를 구하는 행동을 보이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그들을 위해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복해서 죄를 짓는 우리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나아갈 때에 그분의 신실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하며 하나님만 신뢰하며 의지하는 삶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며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저는 하나님께 범죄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우리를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기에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께 끊임없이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의 반복되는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신실하게 용서해 주십니다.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들이 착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그들과 약속하신 하나님이 신실하시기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결코 버리시는 분이 아니시기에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도 우리가 계속해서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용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일하시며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깨끗게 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